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지투지바이오 주주님들 오늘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장 초반에 마이너스 구 퍼센트로 밀어버렸던 지투지바이오 종가에는 거의 보합 부근으로 올려주었죠. 부디 털리신 분이 없기를 기원하면서 지투지바이오 주가 전망과 전략에 대해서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지투지바이오 오늘 드디어 어떤 이슈가 나왔습니까? 장기 지속형, 자, 월 일 회 치매 주사제 첫 임상 성공했다는 거예요. 지비 오공공일 에이 세 배에서 네 배 긴 반감기, 약물 노출, 안전성 모두 입증이 되었다는 겁니다. 자, 이 말이 뭐겠습니까? 한 달 일 회 투여만으로도 안정적인 약효 유지가 가능할 뿐만 아니라 매일 약을 먹는 것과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분봉상 보시면은 장 초반에 세력들이 이렇게 밀어버렸다가 다시 주가 끌어올리면서 횡보 길게 보이더니 한 방에 끌어올렸다는 겁니다. 혹시나 장 초반에 털리셨다라면 이건 다시 잡아야 되는 거예요. 지투지바이오 올라갈 만한 핵심 두렁이가 말씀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잘 들어보세요. 자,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우리 지투지바이오 주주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두렁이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우선은 지투지바이오 주주님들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만 지투지바이오가 보유한 플랫폼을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노램프, 인텔램프 이 기술 어떻습니까? 생분해성 고분자 미립구를 이용해서 약물 체내 방출을 정밀하게 조절, 조절함으로써 환자의 투약 편의성과 치료 지속성을 크게 개선하는 플랫폼으로 평가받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이 부분, 이노램프는 정맥주사 의존도를 낮추고 피하주사 그리고 근육주사 형태로 투약이 가능한 혁신적인 제형의 솔루션이라는 거예요. 정맥주사로 이삼십 분 걸릴 걸 피하주사로 단 몇 분 만에 약물 투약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인텔램프는 기존 장기 지속형 주사제 플랫폼인 이노램프 기술을 토대로 국소 작용형 항암제 개발에 특화된 확장 기술이고, 특히 고형암 치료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암 조직 내에 균일, 균일한 약물 분포를 위해서 입자 크기와 균일도를 최적화했다라고 하죠. 자, 이러한 기술력으로 암 조직에 약물을 직접 주입할 경우에 항암제가 종양 부위에 고르게 퍼져서 서서히 방출되면서 암세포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도록 유도한다라고 하죠. 그리고 지투지바이오는 이미 정부 국책과제를 통해서 인텔램프 기반 세포독성 항암제 후보를 개발하고 전임상 단계에서 약효와 안정성을 입증했다라는 겁니다. 자, 지투지바이오는 두렁이가 십일월 삼십일에 천이백칠 분께서 봐주셨는데 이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이러한 지지할 만한 영역대들을 잘 유지해주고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영역에서 상승을 이어갈 만한 모멘텀 있는 위치라고 또 말씀을 드렸어요. 그 위치가 어딥니까? 바로 이 근방. 이 위치는 즉 세력이 관리해주는 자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두렁이가 털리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러한 위치에서 털리지 마시라고 두렁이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러한 기사 빠르게 올려드렸겠지 않겠습니까? 월 일 회 치매 주사제 첫 임상 성공. 자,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바로 지투지바이오를 드린 겁니다. 물론 최근에 무증 이슈로 고점 십만 칠천칠백 원까지 도달 이후에 조정을 줬지만, 자, 이런 자리 얼마나 좋습니까? 차트 흐름도 보시면은 저점에서 이 추세 올려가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 이후에 눌렀다 굴팠다가 올라가는 이러한 패턴, 이러한 상승 패턴으로 가고 있죠. 이렇게 이뮨온시아를 보시더라도 저점에서 더 이상 깨지 않는 저점을 만든 이후에 세력들은 어떻습니까? 가격대에 상승시켜 놓고 앞에 있는 이 매물대 소화해내면 어떻게 된다? 맞습니다. 이뮨온시아도 추가적인 상승을 쭉쭉 치고 올려갔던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중요한 위치, 이뮨온시아도 십일월 이십일에 칠천이백 원에 땅땅땅 들여놨던 겁니다. 그리고 그 자리뿐만 아니죠. 두렁이가 시월, 아, 십일월 십칠일에 들여놨던 위치를 한번 잘 보세요. 그 위치가 바로 여기였다라는 겁니다. 자, 이 위치에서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고 나니까 어떻습니까? 이뮨온시아 완전한 수직 상승을 보여줬어요. 자, 오늘 지투지바이오 상승 모멘텀 이슈 나왔고 앞에 있는 이 매물대 십만 원대 round figure 올려주면 어떤 흐름이 예상되십니까? 지투지바이오 충분한 상승 모멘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보세요. 기회비용은 이렇게 이용하셔야 됩니다. 지투지바이오 고점 부근에서 조정 주고 있을 때 이뮨온시아는 올랐죠. 이런 걸 놓치시면 안 돼요. 이런 부분들을 두렁이가 공부방에서 잡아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오셔도 되세요. 하지만 나는 정말 수익에 간절하다, 어떤 종목을 잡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와 계십시오. 분명 도움됩니다. 오시는 방법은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두렁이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비만 치료제 시장 어떻습니까? 릴리와 노보노디스크, 화이자 등 비만 시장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 빅파마들이 어때요? 장기 지속형으로 간다라는 겁니다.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는 거죠. 일주일에 일 회는 이제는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적어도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로 가는 거예요. 이러한 시대적 흐름 속에 지투지바이오 어떻습니까? 최초 장기 지속 주사제 상용화에 따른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될 수 있다는 거죠. 금리 인하 시점에 이런 이슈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제약 바이오 두렁이가 놓칠 것 같습니까? 십일월 제약 바이오라고 강조도 드렸죠. 그리고 이어지는 십이월 어떻습니까? 로봇 관련주들, 제약 바이오, 코스닥 활성화 모든 게 마저 떨어져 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두렁이 무료 공부방에 모여 계신 분들 보세요. 이만 구천, 이만 오천 백구십팔 분께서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 공부방만 의지하시고 따라오시는데 두렁이가 철저하게 시장 상황 분석해서 종목을 드려야겠죠. 안 좋은 종목 드렸다면 이분들 무료 공부방인데 다 떠나가셨을 겁니다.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가 어떤 시황글을 드렸는지, 그 시황에 맞게 어떤 종목을 드렸으며 그 종목들의 위치가 어디까지 와 있는지 오셔서 꼼꼼히 살펴보세요. 그래 좋다, 내가 두렁이 너만 믿고 한번 따라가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고 오세요. 좋습니다. 공부방 오시기로 마음먹으셨다면 더 편리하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좋아요 버튼이 있는데 요거 그냥 거르지 마시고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자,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창에 가보시면 이러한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핸드폰에서 눌러보시면 자동으로 이 번이 되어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문자 보내듯이 전송만 누르시면 두렁이한테 이 번이 전송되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요즘은 퇴근 시간이든 새벽 시간이든 영상 챙겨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자, 그 시간대에도 두렁이가 입장하실 수 있도록 링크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핸드폰에서 눌러보시고 이 번에 전송만 누르시면 슈퍼개미로 가는 두렁이 무료 공부방 링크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항상 사칭주의하시란 말씀 드리고, 전화서는 자기가 두렁이다, 자료를 주겠다, 검색기를 주겠다, 자, 이렇게 전화로 뭘 묻는 사람들은 그냥 사칭으로 보시면 됩니다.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으니 다시 한번 사칭주의하시란 말씀을 강조해서 드리고, 공부방 오시는 방법은 이 번만 남겨놓으시고 기다리시면 링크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영상 하단에 댓글창에 이 번을 남기시는 게 아니라 링크를 누르셔서 이 번을 남겨주셔야 되고, 아니시면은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직접 이 번 남겨주셔도 링크 두렁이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투지바이오 분석 도와드리면 최근에 제약 바이오주들의 흐름을 우리가 아실 필요가 있죠. 고점 경신 이후에 고점 경신 이후에 항상 이렇게 개미털기 눌러주는 흐름이 반복됐었거든요. 우리가 다들 알고 있는 에이비엘 바이오만 보시더라도 고점 경신 이후에 눌러줬다가 고점 경신 이후에 눌러주고 계속해서 이러한 고점 경신 이후에 개미털기를 들어간 이후 어떻게 됩니까? 완벽하게 매물대 소화해내고 일라이릴리 기술 이전 뉴스 나오면서 완전한 가격대 레벨업을 시켜놔버렸죠. 디앤디 파마텍도 마찬가지로 가격대 끌어올리고 나서 어떻습니까? 호재 이슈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눌러버리죠. 자, 이런 과정들을 잘 견디셔야지만 앞으로 나올 이 상승분을 우리가 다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 빠질 이유가 없었는데 이렇게 주가가 빠진다라는 거는 세력이 의도하에 누르는 거기 때문에 여기선 정말 담아갈 만한 자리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두렁이가 십일월 제약 바이오 강조드렸고, 비만 치료제 중에 디앤디 파마텍도 구월 이십삼일이 그 위치였다라는 겁니다. 구월 이십삼일이 여기였어요. 겁낼 자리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맞죠? 자, 이렇게 오를 만한 기업들 온전히 내가 수익을 다 내시려면은 두렁이 공부방 오셔야 된다는 말씀을 강조해서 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투지바이오는 어떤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죠? 최근 릴리 카무루스의 세마글루타이드 일 개월 제형 임상 일상 긍정적인 결과에 따라서 위고비로 유명했던 노보노디스크 어떻습니까? 이인자로 밀려버렸어요. 세마글루타이드 미국 이천삼십이 년, 유럽에서는 이천삼십일 년 특허 만료에 따른 일주일 제형, 아, 제형 generic 등장을 감안하면 이십육 년 중에 지투지바이오와 일상 개시는 필수적이라는 겁니다. 각 파트너사 모두 독점 계약을 원할 것으로 경쟁적 구조로 이노램프 라이센스 아웃은 진행 시에 계약 시점 앞당겨질 가능성, 플랫폼의 가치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지투지바이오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잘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종목들 포트폴리오 구성하실 때 어떤 종목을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가 드리는 종목 위주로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종목들 시세 초입에 잡아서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느냐, 이런 부분도 중요하죠. 이 포인트에 대해서도 두렁이가 말씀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잘 들어보세요. 자, 주식은 내 인생 평생의 재테크죠. 그만큼 올바른 방법이 필요합니다. 주식하실 때 도움되는 핵심적인 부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승 초입에 매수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실전 매매하실 때 여러분들이 보셔야 할 변곡 맥점과 빼꼼, 돌파 시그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복리계좌 만드시는 쉬운 방법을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도움 되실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말씀드릴 상승 초입의 타점, 차트상에서 속일 수 없는 부분이 뭐겠습니까? 바로 거래량이라는 겁니다. 자, 이 거래량이라는 건 이유 없이 들어올 리가 없죠. 거래량이 유입됐다라는 건 즉 이슈가 발생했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일동제약의 일봉상의 차트인데 이러한 구간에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굉장히 핫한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그것도 주사제가 아닌 한국 경구용 비만 치료제의 대장주로서 이슈가 됐었다라는 겁니다. 날짜는 칠월 칠일이었죠. 칠월 칠일의 위치가 바로 거래량 유입되면서 장대 양봉으로 끌어올렸던 그러한 위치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차트의 흐름, 저점을 높여가면서 그동안 횡보 흐름 나오면서 매집을 보였던 이 매물대들을 한 방에 올려주는 흐름을 보여주죠. 이러한 부분을 상승 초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상승 초입에는 이슈 체크와 거래량 체크가 필요하겠죠. 상승 초입에 올라가는 차트는 연속성이 있기 때문에 충분한 매수 타점들이 또 나옵니다. 자, 이슈와 거래량을 체크하셨다라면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기 때문에 이 추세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엘에스 일렉트릭이죠. 이십오 년 사월 달에서 시월 달의 구간을 보고 계시는데 세력들은 이렇게 가격대를 레벨업 시킨 이후에 세력들의 평균 단가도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깨지 않는 저점을 유지하면서 또다시 이 추세를 그리고 가격대를 올려주죠. 자, 그러한 가운데 이러한 빼꼼, 빼꼼, 빼꼼 상승 시그널이 나옵니다. 자, 이러한 구간들은 세력들이 올려줄 만한 자리라고 보시면 되지만 어느 정도 조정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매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형태가 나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엘에스 일렉트릭 이 자리, 이 위치를 보세요. 시월 이십이일 올라갈 만한 자리인데 어떠한 공시가 나옵니까? 엘에스 일렉트릭에 대한 실적 공시가 나오죠. 그래서 두렁이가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엘에스 일렉트릭 꽉 잡아야 되는 시간이 왔다. 그리고 이러한 자리에서 두렁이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죠. 털리지 마시라고. 인생을 걸 단 한 종목, 전력설비 총대장 바로 엘에스 일렉트릭이라고 강조를 드릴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빼꼼 시그널이고 엘에스 일렉트릭 그 뒤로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런 부분도 상승 초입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말씀드리는 빼꼼 돌파 시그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차트상에서 세력들은 매집을 해주기 때문에 일정 구간 깨지 않는 저점 만든 이후에 주가 끌어올리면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들을 돌파하는 과정에 과거에 물량 체크를 했던 그러한 영역들 돌파 시그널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어서 변곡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자, 이 변곡맥점은 추세의 반전 상황을 보여주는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리가켐바이오인데 이렇게 보시면 차트상 어느 지점이 변곡맥점인지 판단이 잘 안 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두렁이가 수시로 무료 공부방에서 이렇게 차트 교육도 해드리고 설명도 드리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자, 이월 십일일이었죠. 변곡맥점, 이런 변곡맥점 지지 라인대에서 지지 반등이나 이런 게 더 크게 간다라고도 말씀을 드렸던 리가켐바이오, 당시에 두렁이가 설명드렸던 차트와 비교해서 한번 보세요. 고점을 낮춰주는 이러한 추세가 발생하죠. 그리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세력들은 깨지 않는 저점대를 만든 이후에 여기서부터 추세를 올려갑니다. 가격대를 끌어올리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지지 반등이 나온 이후에 리가켐바이오 어떻습니까? 이 추세 최근에 거의 급격하게 들어올렸죠. 그리고 보세요. 리가켐바이오는 종합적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올라가려 하는 이러한 빼꼼 시그널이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죠? 예, 최고점 경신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러한 근거가 있었기 때문에 근거 바탕으로 공부방에 유월 십일일에 가족 추천주로 폭등 임박, 변곡맥점 포착됐다, 리가켐바이오, 리가켐바이오 땅땅 강조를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두렁이가 에이비엘바이오를 통해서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에이비엘바이오 사월 칠일에 지에스케이와의 기술 이전 이슈가 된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유입되면서 이 레벨업된 가격대에서 이 추세를 세력들이 몰고 가는 과정에서 이러한 지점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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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널이 나왔죠. 그리고 십일월 십이일에는 또다시 일라이 릴리와의 기술 이전이 공시가 나오면서 또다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여기까지 올라왔던 에이비엘바이오의 차트의 흐름을 보시면 아, 그냥 많이 올랐다, 이게 아닙니다. 자, 이 부분 보세요. 저점에서부터 가격대를 끌어올릴 때 이슈를 만들면서 이 점상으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서 여기서 시세 초입이 시작됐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두렁이가 마지막으로 복리계좌 만드시는 쉬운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모두 다 하실 수 있는 쉬운 방법입니다. 자, 우선 이 부분을 보세요. 두렁이가 무료 공부방에 일월 이십사일에 에이비엘바이오를 또 편입을 해드렸습니다. 그때 당시 가격대가 삼만 오천사백 원. 자, 그 위치를 보시면 일월 이십사일이면 이 부분이죠. 최근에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와서 그렇지 이때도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올라가는 위치였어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복리계좌로 만드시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자, 삼만 오천사백 원에서 이십 퍼센트가 상승하면 약 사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그리고 이 구간에서 수익이 났기 때문에 일부 챙기셔야겠죠. 그리고 사십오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또 일부 챙기시는 거예요. 그러면 약 오만 천오백 원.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슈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물론 순식간에 복리 계좌를 만들 수 있었죠. 나머지는 이 추세 그대로 몰고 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복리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시황에 대한, 업황에 대한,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다라면은 이끌어가기가 힘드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는 겁니다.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팔월 이십육일에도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알테오젠, 펩트론 이런 종목들을 이 시세 끝까지 가져가야 될 황금주라고까지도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어떤 종목을 선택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러한 계좌가 바로 복리 계좌라는 거예요. 당연히 무조건 끌고 가는 게 아닙니다. 수익 구간에 챙기셔야죠. 하지만 오를 만한 기업들, 시세 끝까지 나올 만한 기업들은 내 계좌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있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 가치가 충분히 있는 종목들은 엉덩이 무겁게 우직하게 들고 가셔야 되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부방 오셔서 같이 공부도 하시고, 두렁이가 종목 드릴 때 그 위치도 어떠한 위치에서 드렸는지 한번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두렁이 무료 공부방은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입니다. 오시는 방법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댓글칸에 링크 통해서 이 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